해온 지 벌써 어느덧 20년이라는 시간이 돼서 20주년이라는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
제일 먼저 동방신기의 20주년을 함께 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과연 동방신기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절대 짧지 않거든요. 그 짧지 않은 시간 동안 변치 않은 사랑과 관심 그리고 응원 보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이렇게 정말 팬 여러분들과 많은 걸 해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사실 얼떨떨하기도 하고 또 감회가 새롭기도 합니다. 근데 이 모든 게 아마 저희 동방신기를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, 카시오페아 여러분들 덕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말 그대로 별 부자입니다. 항상 고민이 있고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시기가 있는데 그때마다 제가 가야 할 방향을 비춰주는 부자인 것 같습니다.
동반자 그 이상의 가족 같은? 네. 또 제가 모르는 저의 모습을 20년 동안 쭉 지켜봐 주셨고 또 그런 모습들을 응원을 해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거의 정말 가족과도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<clears throat> 항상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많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제일 먼저는 아무 말 없이 20주년 옆에 있어준 것만으로도 제일 고맙고 제일 큰 힘이 되어주는 친구이자 멤버이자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. 때론 싸울 수도 있지만 늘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편합니다. 많은 힘든 일도 있겠지만 많은 추억 쌓아주셔서 고맙다.
늘 함께 각자가 서 있는 옆자리에서 알게 모르게 서로가 힘들어할 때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곳이 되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20주년을 맞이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. 정말 너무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너무 고맙고 참 앞으로도 계속 쭉 오래오래 팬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멋진 그런 추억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계속 우리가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자, 형. 정말 고마워.
오시느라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 고생하셨고 앞으로도 많은 잘 부탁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. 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
지금까지 함께 해왔던 시간보다 앞으로 더 쭉 오랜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도록 정말 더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, 큐.
늘 감사하고요. 사랑합니다.
난 직캠으로 봤어.
아, 내가 안 간 콘서트가 없구나.
거의 너 울트라 아니냐 거의?
어,
아, 여기서 들어왔지?
그럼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 티스토리 맞는 거 같아.
음.
자, 여러분, We are
이제 다음이잖아.